볼에 매생이 반덩이와 천일염 한 스푼, 물을 넣고 매생이를 살살 문대가면서 씻어주세요. 씻으면서 매생이에 붙은 이물질들을 제거해주고 처음과 같이 천일염 녹인 물로 두 번 정도 더 헹궈낸 뒤 물기를 빼 준비해주세요. 손으로 다 건져지지 않는 매생이들은 화면처럼 뜰채를 이용해 윗부분만 살살 걷어내주세요. 대파 4분의 1개와 청양고추 2개, 홍고추 반 개는 길게 반으로 가른 뒤 쫑쫑 썰어주세요. 볼에 다진 재료와 부침가루 2스푼, 다진 마늘 3분의 2티스푼, 계란 1개, 소금 3분의 1티스푼, 파슬리가루, 물 1컵을 넣고 골고루 섞어 반죽을 만들어주세요. 그 다음 매생이를 넣고 가위로 섞이기 좋게 잘라준 뒤 다시 한번 섞어주세요. 그리고 삶은 꼬막을 준비해주세요. 취향에 맞게 굴을 준비하셔도 좋아요. 팬에 기름을 두른 뒤 한입 크기로 반죽을 얇게 올려주세요. 그 위에 삶은 꼬막을 올려준 뒤 앞뒤로 노릇노릇하게 중약불에서 부쳐주세요. 그러면 겨울철 별미 매생이 꼬막전이 완성입니다. 매생이 반죽은 입안에서 살살 녹아 없어지면서 탱글쫄깃한 꼬막이 고소하게 입안을 감싸줘요. 구름이네 레시피가 여러분께 도움이 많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까지 부탁드려요.